처음으로 태아 속으로 들어갈 때의 경험이 언제나 같은지 알고 싶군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 선택을 하는 링에서 엑스레이로 투시하듯 아기의 마음을 꿰뚫어 보아도 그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여전히 험난한 일입니다. 최근에 겪었던 가장 어려웠던 경우를 말해 주십시오. 세 번째 전생 때 나는 매우 뻣뻣하고 잘 받아들이지 않는 뇌에 깃들이게 되었지요. 그 뇌는 나의 합류를 침략적인 것으로 느끼는 것 같았어요. 그런 현상은 좀 비정상적인 것이었습니다. 다른 생애에서 깃들였던 육체들은 나를 순조롭게 받아들였으니까요. 통상적으로 새로 같이 방을 쓰게 된 친구처럼 받아들여졌으니까요. 그럼 그 경우는 육체가 당신을 배척하여야 할 이물질처럼 느꼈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상태는 오히려 밀집된 에너지로 이루어진 둔감한 마음이었습니다. 내가 들어가는 것은 정신적인 행위가 결여되어 있는 상태를 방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뇌의 방들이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교류에 저항을 하면서 말입니다. 무기력한 마음이 나에게 더 많은 부담을 줍니다. 그들은 변화하지 않으려 저항하지요. 어떤 변화 말입니까? 내가 그 태아의 공간에 요구되는 어떤 반응 같은 것 말입니다. 나는 그 태아의 마음이 생각하도록 이끌었지만 그 마음은 호기심이 결여되어 있었지요. 나는 자꾸만 신호를 보냈지만 태아의 뇌는 나의 부름에 대답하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어떤 것을 기대하였습니까? 링에서는 내가 어른이 된 뒤의 결과적인 양상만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태아일 때, 그 마음이 새로운 것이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어려움을 보지 못하였지요. 그랬군요. 그렇다면 태아의 뇌는 당신의 개입을 위협으로 생각하였단 말입니까?
아닙니다. 다만 귀찮게 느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받아들여졌고 태아와 나는 서로 적응을 하게 되었지요. 좀 전에 말한 신호를 보낸다는 사실에 대해 좀 알고 싶은데요. 당신이 선택한 태아의 경우 그러한 절차는 무엇을 의미하게 됩니까? 내가 발달을 계속하고 있는 태아의 뇌로 들어가게 될 때며 대개 임신 4개월쯤 되었을 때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들의 안내자는 그런 기간에 관해서 선택의 자유를 좀 주기도 하지요. 하지만 나는 6개월이 지난 뒤에 들어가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내가 모체의 자궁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밀집된 에너지로 된 붉은 빛을 만듭니다. 그 빛으로 태아의 척추를 훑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지요. 또 그 다음에는 뇌의 신경망을 훑어가게 되지요. 왜 그런 일을 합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생각 전달의 능력을 알게 되기 때문이지요. 감각의 전달도 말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을 하게 됩니까? 나의 그 붉은 빛으로 경막, 뇌의 바깥쪽 막을 비춰주지요. 부드럽게. 왜 붉은 빛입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태아의 육체적인 느낌에 특별히 예민해지게 됩니다. 나는 나의 따뜻한 에너지를 태아의 회청색 뇌에 스며들게 합니다. 내가 도착하기 전에 뇌는 다만 잿빛으로 보였지요. 내가 하는 일은 중앙에 나무가 있는 어두운 방에 등을 켜서 밝히는 일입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요. 나무에 대해 좀 설명해 주십시오. 나무는 줄기입니다. 나는 뇌의 좌실과 우실 사이에 머뭅니다. 그 뇌가 어떤 작용을 하는지 알아보는 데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한 셈이지요. 그러고 나서 나는 나무의 가지들로 옮겨다니며 회로를 조사합니다. 시상 주위에 있는 대뇌 피질의 회백질층을 둘러싸고 있는 섬유질의 에너지 밀도가 어떠한지 알고자 하지요. 그 뇌가 어떻게 생각하고 사물을 감지하는지를 배웁니다. 뇌 속에 있는 에너지의 밀도나 결핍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마음 어느 곳에 지나치게 밀도가 응집되어 있는 곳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가 막힌 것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막혀 있으면 세포 사이의 적절한 활동이 방해를 받게 됩니다. 가능하다면 나는 나의 에너지로 막힌 부분을 교정해주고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런 일은 아기의 뇌가 형성 중일 때 해야 되는 일이지요.
태아의 뇌의 발달을 당신이 조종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물론이지요. 당신은 영혼들이 기차를 타고 가는 승객 정도로만 알았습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실려가기만 하는. 나는 그 막힌 부분을 아주 부드럽게 자극해 줍니다. 당신과 영아는 애초에 지성이 아주 부족한 줄로 알았는데요. 하기야 그렇지요. 태어나기까지는 말입니다. 앞에 설명한 그 모든 일들로 뇌파의 기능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기대하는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말하자면 영혼의 진동 레벨과 능력을 영과 뇌파의 자연스러운 리듬, 즉, 그 전기의 흐름과 어울리게 하는 것이지요. 내가 깃들인 육체는 생각을 전달하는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준 나를 고맙게 생각할 것입니다. 어쩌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나의 바람인지도 모르지요. 영혼의 자극과 지속되는 진화 속에서 앞으로 뇌의 미래가 어떻게 되리라고 생각합니까? 정신적 텔레파시이지요. 새로운 몸 속으로 무사히 도착하여서 좋습니다. 아기는 얼마나 컸습니까? 임신 5개월이 지났습니다. 영혼은 보통 그 시기에 태아에게 깃들게 됩니까? 여러 환생을 통해서 각각 다른 시기에 깃들게 됩니다. 태아나 모체, 그리고 내 삶의 계획에 따라 도착 시기가 결정되지요. 만약 어떤 이유로 출산 전에 아기가 유산이 된다면 영혼으로서 당신은 비탄에 잠깁니까? 우리는 아기가 출생하게 될지 그렇지 않을지를 미리 압니다. 때문에 유산이 되어도 놀라지 않습니다. 유산된 태아를 위로하기 위해 머물기도 합니다. 만약 아기가 유산된다면 당신의 의무도 중단됩니까? 그런 태아의 경우는 일찍부터 영혼의 의무가 부여되지 않는 법이지요. 영혼이 전혀 관여되지 않은 유산도 있습니까? 그건 잉태된 지 얼마나 되었는가에 달렸지요. 임신 초기에 죽는 태아들은 영혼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만삭이 되어 아이들이 태어나는데 태아들에게 영혼은 언제 주로 깃들게 됩니까? 5. 어떤 영혼은 다른 영혼들보다 더 떠돌아 다니기도 합니다. 뱃속에만 있기엔 따분해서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들락날락해요. 당신은 보통 어떻게 합니까? 나는 평범한 편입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까지 한꺼번에 너무 오랫동안 머물지 않아요.
그러면 너무 따분해지니까요. 자, 그럼 이제는 어머니 뱃속으로 가서 지금 이야기했던 사실들을 봅시다. 태아와 함께 있지 않을 때는 무슨 일을 합니까? 사실을 알고 싶습니까? 나는 그저 놀러 다니지요. 놀기엔 아주 좋은 때니까요. 태아가 움직이지 않을 때는 말입니다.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들과 즐겁게 놀러 다니지요. 우리는 지구를 뛰어다니며 서로를 찾고 또 흥미로운 곳을 찾아가요. 전생에 함께 살았던 곳을 말입니다. 그렇게 긴 시간 동안 태아를 떠나 있는다면 당신이나 동료 영혼들은 지상에서 해야 할 의무를 완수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까? 오, 너무 그렇게 심각할 것 없어요. 누가 오래 있는다고 그랬어요. 나는 그러지 않았어요. 어쨌든 우리들의 어려운 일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거든요. 태아를 잠시 떠날 때 지구와 어떤 연관을 갖는 천체에 가게 됩니까? 우리는 여전히 지구상에 있지요. 그리고 너무 산만해지지 않도록 노력도 해요. 주로 태아 주위에서 노닥거리지요. 태아와 함께할 일이 없다는 생각은 옳지 않습니다. 오. 나는 새로운 마음으로 할 일이 많아요. 아직 완전히 준비되지 않았지만요. 그 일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합시다. 영혼이 새로운 육체에 머물게 되면 그 일의 범위가 얼마마한 것인지 알려주십시오. 내가 아이에게 깃들게 된다면 나의 마음이 아이의 뇌와 동시에 작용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파트너로서 서로에게 익숙해져야 합니다. 다른 영혼도 그런 말을 하더군요. 하지만 아기와 당신이 바로 친숙해질 수 있습니까? 나는 아이의 마음속에 있지만 분리되어 있어요. 처음에는 천천히 다가갑니다. 그 다음에 아이의 마음을 어떻게 하는지 말해 주세요. 이 일은 몹시 섬세합니다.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나는 어질고 침착하게 살피면서 사이를 메워갑니다. 모든 마음은 다릅니다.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니고 있어요. 아이들 속에 당신에게 반대하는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까? 아하, 처음에는 약간의 저항도 있지요. 길을 찾는 동안 완전히 받아들여지지는 않아요. 그런 게 보통이고 친밀감이 형성될 때까지 나는 자꾸 내 자신과 부딪히게 돼요. 아이는 언제부터 영혼의 힘을 받게 됩니까? 나는 그 힘이라는 표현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태아에게 깃들 때 절대로 우리 자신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조심스럽게 일을 합니다. 인간의 뇌를 잘 살필 수 있게 될 때까지 많은 환생의 경험이 필요하였습니까?
네. 조금 시간이 걸렸지요. 새로 탄생한 영혼들은 도움을 받기도 해요. 영혼은 순수한 에너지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신경송신기나 신경세포처럼 전기 같은 힘으로 전해지는 뇌의 연결을 추적할 수 있는 겁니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분리시키거나 중단시키지 않습니다. 내가 태아의 뇌파 모양을 배울 때 말입니다. 지금 마음의 생각을 조종하는 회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아이가 어떻게 신호를 이해하는지 그건 수용력이지요. 어떤 아이도 같을 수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해 주십시오. 당신의 영혼은 아이의 마음을 잡아 자기의 뜻에 따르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까? 당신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융합입니다. 내가 가기 전에 비어있던 것을 채워 아이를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지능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까? 우리는 그곳에 있는 것을 확장합니다. 영혼이 인간의 육체에서 하는 일을 조금 더 소상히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사물을 이해하게 되고 뇌가 보는 진실을 인정하지요. 처음에 그 아이가 당신을 마음속으로 들어온 외계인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다고 장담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될까봐 우리는 아직 발전되지 않은 원초의 상태에서 합치게 되는 것입니다. 태아는 나를 친구로 인정합니다. 쌍둥이지요. 아이의 한 부분이 될. 그건 마치 아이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보다 높은 힘이 당신을 위해 그 아이를 마련하였다고 생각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생각되기도 합니다. 아이와의 융합은 출산 전에 완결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탄생할 때부터 우리는 서로 보완하고 돕게 되지요. 그렇군요. 통일을 위한 일들은 시간을 요하는군요. 그렇지요. 우리들이 서로 절충하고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걸리지요. 또 전에도 말했듯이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는 때때로 떠나 있기도 하고 해서. 그러면 태아가 태어나기 바로 전에 아이에게 깃드는 영혼은 어떻게 그런 일을 합니까? 그건 그들이 하는 짓이고 내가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들은 아기의 침대에서 일을 시작해야 되겠지요. 아이가 몇 살이 되면 영혼은 육체를 떠나지 않게 됩니까? 5살이나 6살이 될 때부터입니다.
보통 영혼은 아이들이 학교에 갈 무렵이면 모든 작동을 다 하게 됩니다. 그보다 어린 아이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지요. 항상 육체와 함께 있어야 하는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만약 몸에 무슨 일이 있으면 나는 총알같이 몸속으로 되돌아오지요. 당신이 다른 영혼들과 놀고 있다면 그런 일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모든 뇌는 우리들의 지문처럼 제각기 다른 파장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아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면 당장 알게 됩니다. 그렇군요. 그렇게 담당한 아이를 항상 지켜보고 있군요. 바깥과 안에서 아이들이 성장 초기에 있을 때. 네, 그렇지요. 그리고 나는 부모들도 감시하지요. 만약 그들이 아이 곁에서 언쟁이라도 할 때면 어지러운 진동을 일으키게 되니까요. 만약 그런 일이 아이에게 일어난다면 당신은 영혼으로서 어떤 일을 합니까? 내가 할 수 있는 한 아이를 달래서 울지 않게 하지요. 아이를 통해 어른들을 조용하게 만듭니다. 그런 경우 부모에게 의사를 전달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예를 들어 설명해 주세요. 부모 앞에서 아기를 웃게 하지요. 양손으로 부모의 얼굴을 찌르면서요. 그런 일들로 부모는 아기를 더 귀여워하게 됩니다. 아기의 깃든 영혼으로서 그 아이의 운동신경을 조종할 수 있습니까? 나는 내 자신 그대로입니다. 나는 운동신경을 조종하는 뇌의 부분을 눌러줄 수도 있어요. 아이를 건드려 웃게 만들기도 하지요. 나는 내가 속한 가족들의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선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고 합니다. 어머니의 자궁 속에 있는 느낌은 어떻습니까? 나는 그 따뜻하고 평온한 분위기를 사랑합니다. 많은 경우에 사랑이 있어요. 하지만 때때로 스트레스가 있을 때도 있지요. 어쨌든 나는 그곳에 있는 동안 생각합니다. 태어난 뒤에 할 일들을 말입니다. 또 지나온 환생들을 회고하면서 잃어버린 기회들을 생각하게 되면 다시 잘해보자는 마음이 생기곤 합니다. 모든 환생의 기억들이나 영혼 세계의 일들이 건망증에 의해 지워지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지구에 태어난 뒤 그렇게 되었어요. 아기가 태어났을 때 누가 그의 영혼이며 왜 그 영혼이 자신의 육체에 깃들어야 하는지 의식하게 됩니까? 아기의 마음이 너무도 어리기 때문에 아직 그런 것을 따질 형편이 못 됩니다. 하지만 위안을 위해 어느 정도의 인식은 함께 있다가 뒤에 사라지기도 하지요. 내가 말을 할 때면 이 모든 것은 내 속 깊은 곳으로 숨어들게 되고 의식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게 당연하지요. 어릴 때 다른 환생의 기억이 스쳐갈 수도 있습니까? 네, 우리는 백일몽 같은 공상을 하게 되지요. 흔히 아이들이 그러듯이 말입니다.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가상의 친구를 갖게 되고 사실 그 가상의 친구는 실제로 전생이나 영혼의 세계에서 알았던 친구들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 모든 것은 말을 하기 시작할 무렵이 되면 다 잊혀지지요. 사실 아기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자, 이제는 당신이 이 삶에 태어나기 직전입니다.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일러 주십시오. 나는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어떤 음악을? 우리 아버지가 틀어놓은 레코드에서 흘러나오는 음악을 듣고 있습니다. 그 음악은 아버지의 긴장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생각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나는 좀 염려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는 아들을 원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나는 아버지의 마음을 곧 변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생산적인 일을 할 때이군요. 그렇습니다. 나는 지금 다가올 시간을 위해 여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 인간으로 세상에 태어나 첫 숨을 쉬게 될 그때를 위해서 말입니다. 지금은 다가올 인생을 위해 조용히 생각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태어나고 나면 나는 바빠질 것입니다.